있었는데 요 밑에 보면 굴국밥집이라고 있습니다. 황토집 굴국밥집. 그게 식사를 한 중에 이분이 와서 연사로 5분 서비스를 해주겠다고 했는데 손님이 오는 바람에 용수 부다사이 해가지고 지금 좀 이야기를 못했습니다. 할 수 없이 그분은 빠지고, 자, 오늘 아침에 여러분 세계적인 타임지 아시죠? 그죠? 타임지 표지에 뭐가 났는지 아십니까? 초기 거기에 아주 훌륭한 얼굴이 하나 나왔어요. 누구겠습니까?
방송할 때는 마스크 벗어도 됩니다.
아, 예. 그래. 자, 문재인 얼굴이 거기에 나왔는데 좋은 말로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영어로 내로남불 모델로 문재인이가 나왔습니다. 기가 찬 일 아닙니까, 이거? 세계적인 망신도 이런 망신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제 문재인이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하나 조금씩 벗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현수막이 갖다 걸려 있습니다. 구글 지도에 보면은 북한 조선노동당 본부라고 치면은 거기에 글자가 북한 조선노동당 본부라고 나오고 그 밑에 문재인 캠프 평양 본부라는 글자가 실어져 있어요. 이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김여정이가 하는 말 그게 그냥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뭔가 암호를 나타내는 거구나. 그렇잖아요. 뭔가 김여정이가 뭐 한마디 하고 나면 뭐 법제화가 되고 법이 만들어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 김여정이가 말하는 욕이 아니고 문재인이한테 암호로 보내주는 거구나. 뭘 하라는 거구나. 그러한 것이 지금 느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이가 평양 본부가 거기에 있다는 걸로 봤을 때 지령을 거기서 내리는 거죠. 충분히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에 급기야 인천의 모 대형 교회 목사가 설교석상에서 문재인 보유 이 개떡 같은 놈의 새끼 죽이라고 하지 발랐더라 이놈의 새끼. 어디서 이딴 소리를 하고 있어, 목사라는 새끼가.
여기에 불국밥집의 사장님이 갑니다. 아니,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왜 기독교인들이 가만히 있냐고. 자기는 교회를 안 나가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웃기는 거다. 기독교인이 뭐하는 사람들이냐고. 자기 집에 총 들고 쳐들어오는데 왜 그냥 가만히 있냐 이 말이야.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당신 참 우리 기독교인보다 더 좋구나. 그럼 거기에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그러나 기독교인 전부가 아니고 오늘 우리의 카퍼레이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기독교인이 나와서 문재인 하야를 외치면서 이 나라를 자유 대한민국으로 회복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지 않느냐. 우리나라가 지금 이만큼이나 자유를 조금이라도 누리고 있는 것은 기독교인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교회를 안 나가고 믿음 생활 안 하는 사람, 정말 기독교인들한테 감사를 해야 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 앞에 세상 같은 어떤 문제점이 오더라도 우리를 압박하고 핍박하고 하더라도 우리는 가야 하는 그 길, 그 길을 가야만 합니다. 그 길이 어느 길입니까? 문재인을 끄집어내리는 겁니다. 문재인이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라 문재인은 이 천하의, 만천하의 적이 되며 우리나라에는 그야말로 세계에 한번 날도 말도 하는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는 그야말로 좀과 같은, 좀비와 같은 그런 대통령이 아니란 말입니다. 도대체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잘 보존하라고 했는데 우리나라를 완전히 파멸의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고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냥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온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데 한 가지가 좀 이상한 게 또 있어요. 뭐가 이상합니까? 코로나가 이상합니다. 코로나도 한국에 온 코로나는 틀립니다. 야당과 여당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가 여당 쪽에 가면 즐거우라고 튀어나와 버려요.
그런데 야당 쪽에만 가면은 이 코로나가 달라붙는다 이 말이에요. 특히 굵은버스 사장님 이야기인데 어떻게 교회에도 몇 사람 안 나온 거기에는 달라붙고 8시 59분이 딱 지나면 코로나가 그야말로 창궐을 하고 식당에는 4명이 들어가면 코로나가 걸리고 5명이 들어가면 코로나가 걸리고 하루에 1,000만 명 이상의 사용하는 그 지하철에는 확진자가 한 사람도 없고 버스에도 확진자가 없고 백화점에도 확진자가 없고 마트에도 확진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이 길가에서 사회 거리두기를 하지 않고 조금만 5명만 모이면 있으면 확진자가 나오고 그런데 이상합니다. 정세균 총리가 총리에 앉고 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밖에서는 마스크를 하지 않아도 한다고 한 것이 제가 기억을 잘 못하는 겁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사회 거리를 안 두고 마스크를 안 하면 벌금을 매기겠다. 조금 전에도 여기 모여서 우리 집사님 한 분 이야기했습니다. 도로교통법에 속도를 시내에서 일률적으로 50km, 30km를 낮추고 나서 전에는 걸려본 적이 없는데 지금 두 번, 세 번이나 벌써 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6만 원 벌금을 하고 한대요. 이제 표가 났잖아요. 자기들이 그냥 벌주기로 했던 수준한 걸 커버를 하자니까 세상에는 어떤 놈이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는지 우리 시내 속도를 전체적으로 다운시켰고 벌금을 그다 넣기 시작한다. 그토록 부동산 값이 그렇게 많이 오르도록 해놔놓고 세금을 그냥 갖다 앵기서 지금 받고 있잖아요. 앞으로 기가 막힙니다. 이낙연이는 뭐라 그러니까 자기가 대통령 되면은 그게 뭘 한 걸 군에 갔다 오는 전역하는 자들의 3천만 원씩 지급하겠다. 또 이재명이는 또 뭐라고요? 대학교 안 간, 여행 못 간 학생들 외국인을 지불한다고 1,000만 원씩 주겠다. 야, 이놈들아, 그 돈 누구 돈인데? 그게 니기가 왜 네 마음대로 땅을 쓰나 이 말이야. 국민이 주인이라면서 이제는 국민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 말 이름 뭐고? 제일 많이 그 경기도에 그 국회의원 있잖아요. 저 무슨 병훈이가 지랄병가 한 놈 새끼가 뭐라고요? 국민이 뭐라고요? 멀쩡이라고 지랄 발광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네. 여러 소리 하지 말고 이 시간 명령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법에서 인정하는 주권자들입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인의 신분으로서 이 시간 외칩니다. 문재인이는 지금 즉시 그 자리에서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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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민 목사 교수님 모셔서 한 말씀 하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